자, 이차 함수 첫 번째, 이차 방정식과 이차 함수와의 관계를 우리가 알아볼 텐데요. 이차 함수는 y는 이렇게 이차식 형태로 나와 있는 건데, 이렇게 이차 함수가 있고, 너무 못생겼네. 이렇게 예쁘게 그려주고, 요 점을 x축과 만나는 점을 요 놈을 알파, 요 놈을 베타라고 한번 해봅시다. 그런데 여기가 x축이 아니라 그냥 y는 영이라고 한번 생각해보자. y는 영이라면은 이렇게 이차 함수와, 그치? 이차 함수와 y는 영 두 개를 연립한 식이라고 생각을 해줘도 된다는 거죠. 그치? 그래서 y는 영은 x축이랑 똑같은 말이다, 사실. 음, 그렇기 때문에 어, 요 놈에다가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. 즉 이건 뭐야? 이차 방정식으로 그냥 변한다고. 그치? 이차 방정식으로 생각을 해줘도 된다는 거고, 그래서 아하, 여기 이렇게 두 점이 나오면은 우리는 이차 방정식의 실근이라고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. 왜냐면은 허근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, 그치? 수직선이나 이렇게 좌표 평면에서 표시해 줄 수 없는 게 허근이다. 허근은 표시해 줄 수 없습니다. 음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차 방정식이 나왔어. 지금까지 이차 방정식이 나왔고, 그러면 요놈의 우리 이차 방정식의 판별식 저번 단원에서 배웠지. 판별식이 영보다 클 때, 판별식이 영이랑 같을 때, 판별식이 영보다 작을 때 라고 생각을 해줬는데, 판별식이 영보다 클 때는 정확하게 말하면은 실근의 개수. 실근의 개수는 두 개, 한 개, 한 개가 나왔지? 음흠. 그래서 a가 양수일 때를 기준으로 영보다 클 때는 두 점에서 만나고요. 영보다 같을 때는 영이랑 한 점에서 만나는 거고, 그 다음에 영보다 작을 때는 만나지 않는다. 그 다음에 영보다 작을 때 위로 볼록의 형태도 두 점, 한 점 만나지 않습니다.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다는 거지. 오케이, 이해됐으면 넘어갑니다.
자, 그래서 이 차 함수와 그래프 직선의 교점. 우리 방금 복습 한번 해보자. 요 놈을 x축이자 y는 영이라고 표현을 해주었잖아. 그래서 여기 두 점을 우리는 알파, 베타라고 표현을 해주었는데 이번에는 이 차 함수가 있고, 그렇지? y는 영이 아닌 y는 예를 들면은 뭐 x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자. 이것도 요 이 차 함수와 요 일 차 함수에 연립을 해줬을 때 나오는 교점의 x좌표를 우리가 알파와 베타라고 해본다면은 으흠, 이것을 식으로 표현을 해주면은 어떻게 나올 수 있냐면은 연립을 한번 해볼 거야. 일단 에프엑스, 이 차 함수를 우리가 에프엑스라고 표현해 줄 거고 에프엑스는 x 이렇게 연립을 해주면 이렇게 나오겠지. 에프엑스랑 요 일 차 함수랑 연립을 해주면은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고 마이너스 x 이렇게 는영꼴로 정리를 해주면 된다는 거고, 요 놈의 두 근이 바로 알파와 베타이다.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. 됐니 됐니? 아하, 그래서 지금 여기서도 한번 생각해 보자. 이 차 함수와 일 차 함수를 연립을 해주면은 두 개의 교점이 나온다는 거고, 그때의 x값이 바로 이 차 방정식의 두 실근입니다. 됐니 됐니? 자, 여기서 중요한 점은 중요한 점은 뭐다? 요 이 차 방정식은 어떤 이 차 방정식이야? 요 이 차 방정식 아니다. 음. 뭐냐면은 두 함수를 음, 연립한 함수다. 연립한 함수. 함수라기보단 연립한 음, 이 차 방정식의 연립한 이 차 방정식의 어, 두 실근입니다. 음, 이거 꼭 알아두도록 합시다. 필기해주고. 자, 그리하여 이것도 사실 같은 얘기지. 이것도 같은 맥락이라고 생각해 줄 수 있고, 한번 생각해 봅시다. 이 차 함수가 있고 일 차 함수가 두 점에서 만날 수가 있고요. 이 차 함수가 있고 일 차 함수가 한 점에서 만날 수가 있고요. 이 차 함수와 일 차 함수가 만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이럴 때도 두 함수를 연립한 식의 판별식이 영보다 클 때 두 점에서 만나는 거고, 연립한 식의 판별식이 영이랑 같다는 거고, 연립한 식의 판별식이 영보다 작을 때 이렇게 만나지 않습니다. 라고 생각해 줄 수 있다는 거야.
이해됐니요? 음, 넘어갑니다. 자, 그래서 개념 익히기 한번 풀어봅시다. 자, x축과의 교점의 x좌표를 한번 구해봅시다 라는 거지. x좌표. 그래서 x축과의 교점 x좌표는 뭐라고? 는 영이라고 생각해 줄 수 있다. 그래서 인수분해 한번 해볼까요? 삼 엑스로 묶어주면은 x 플러스 이는 영이 나올 거고 x는 얼마? 영, 마이너스 이가 나오겠지? 이게 바로 x좌표, 두 x좌표의 좌표입니다. 오케이, 이것도 역시나 는 영이라고 생각해 줄 수 있다는 거고, 마이너스를 다 곱해보자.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이다. 됐니 됐니? 인수분해 이거, 아, 뭐야 갑자기 팔이지 팔? 자, 인수분해 해주면은 x 플러스 사, x 마이너스 이 이런 형태로 나올 거고, x는 마이너스 사와 이가 나오겠네요. 이것도 는 영이라고 생각해 주면은, 그렇지, 마이너스를 다 곱해주면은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십육 그건 영이 나올 거고, 이거는 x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영, x는 사 한 점에서 만날 수 있다는 거지. 자, 교점의 개수를 구해주세요. 교점의 개수 밑줄 쳐주고 뭐라고? 판별식의 판별식, 음, discriminant, 할 말 없으면 discriminant, 뭐 영어 하기. 자, <laughs> 교점의 개수 한번 구해봅시다. 자, b제곱 짝수공식 써줄 수 있지? 짝수공식 b'의 제곱은 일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플러스 사. 값이 중요한 것보다는 양수인지 영인지가 중요하지? 영보다 크기 때문에 이것은 두 개. 그 다음에 판별식 해보자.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삼, 이, 육, 사, 이십사, 영보다 작지? 만나지 않는다. 이것도 b제곱 반의 제곱이다. 짝수공식 사 마이너스 에이씨 사가 나오겠지? 아하, 영이 나오겠네. 판별식이 영이라는 거니까 한 점에서 접합니다. 접한다. 응. 짝수공식 반의 제곱 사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플러스 육이 나오겠지? 영보다 크니까 두 개. 음. 뭐 당연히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는 거지. 음.
자, 오십팔 번도 봅시다. 직선의 교점의 x좌표를 구해주세요. 도함수를 어떻게 준다고? 연립해줍니다. 우리 연립해줄 거야. 연립해주게 되면은 어떻게 나오니? 이 엑스 제곱 십 엑스 이항돼서 마이너스 구 엑스 마이너스 육 이항돼서 플러스 사는 영, 이런 꼴로 나올 수 있겠지? 자, 그러면 인수분해 해주면은 이, 일, 그 다음 음, 일, 사, 사, 이, 팔, 일, 마마 이렇게 나오는 거지. 인수분해 어떻게 나와? 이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이다. x는 얼마? 이분의 일 또는 사가 나오겠다. 그래서 교점의 좌표는 이렇게 두 개 나올 수 있습니다. 됐니요? 음. 자, 공간이 모자라기 때문에 지워주고 이 번 보자. 이 번 역시 이항 한번 해봅시다. 이번에는 요 놈을 우변으로 이항해보자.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가 나오겠지? 인수분해주면은 x 마이너스 오, x 플러스 일은 영이다. 그래서 x는 오 또는 마이너스 일이 나오겠지. 음흠. 자, 이번에 오른쪽에 있는 식을 왼쪽으로 넘기면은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구는 영이다. 되니 되니? 음흠. 플러스 구지? 그래서 이거는 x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영이고 x는 삼이다. 중근이 나올 수 있겠네요. 자, 이때 직선의 위치 관계를 말해주세요. 역시나 판별식 해주면 된다는 거지. 판별식. 판별식으로 판별 한번 해보자. 자, 일단 첫 번째 연립부터 한번 해볼 거예요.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오가 나오겠네. 그렇지? 요거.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그냥 이렇게 인수분해 되지. 어, 인수분해가 어, 되는지 안 되는지 확실하게 모르겠네. 어. 한번 해보자. 쌤 눈에는 보이지만 반의 제곱 얼마? 사 마이너스 에이씨 오가 나오겠지? 아, 영보다 작네. 판별식이 영보다 작기 때문에 우린 서로 만날 수 없습니다. 만나지 않는다.
두 직선, 요 곡선과 요 직선은 만나지 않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여기 이항해주면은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은 영. 이것도 판별식 해봅시다. 판별식 해주면은 반의 제곱 사 마이너스 에이씨. 판별식이 영이기 때문에 한 점에서 만납니다. 한 점에서 만남. 음, 됐니요? 이것도 한번 해봅시다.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영이 나오겠지? 판별식 얼마? 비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팔, 영보다 작지? 이것도 만나지 않습니다. 만나지 않음. 이것도 우변으로 넘겨봅시다. 그러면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삼은 영이다. 자, 그래서 반의 제곱 얼마? 짝수 공식이란 뜻이지. 구 마이너스 에이씨 이, 삼, 육, 영보다 크네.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납니다. 자, 다음 문제. 연습 문제네. 자, 이차함수 최대 최소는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.